쉬했, 쉬했어? 두 번째 풀빌라 출발하겠습니다. 재밌게 놀다 오자. 오늘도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. 뭐 잘자. 사랑해. 잘 잤어, 봄아? 응? 여기 여기 우리 자리인데?
삼촌이 뺏었네.
여긴 엄청 낮다. 여보, 뭐야? 쉬했, 쉬했어?
지렸니? 어, 어, 아니, 어?
쉬했어?
아니야, 근데 너가 쌌지?
포트기 아니야, 포트기? 쉬샜어? 기저귀 포트기네. 포트기에서 물 떨어졌나 보네.
냄새 한번 맡아줄 수 있어?
여보가 지린 거 아니야?
뭘 하면서
봄아, 냄새 맡아봐?
응.
아, 어? 찌릿는데?
그치? 쉬 샜나봐.
봄 샜나봐.
옷 밖에 젖었어? 아니, 안 젖었는데? 내 찌린내 아니야?
안 젖었는데? 아, 여기가 애초에 젖어 있을 때 그러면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아! 여기 우리 자리인데?
아니야, 내가 그때 괜찮았어.
나 그치.
바로 여기로 들어오더니. 괜찮아요.
첫 번째 키즈풀빌라의 경험을 바탕으로 오늘은 매트를 챙겨옴. 매트 있으니까 훨씬 좋다, 그치? 매트 챙기긴 좀 빡센데 확실히 있는 게 낫네.
저 맡아요.
<laughs> 재밌어? 카메라 세팅.
굳은 거 봐.
그래도 안 우네. 이 정도면 안 울지. 불편해서 그런 거지 울진 않은데? 아. 음. 아. 아. 음.
아, 너무 좋겠다, 야. 근데 베개 옆으로 떨어졌어. 우라뚜뚜뚜뚜뚜따!
가자, 봄마.
어이? 어? 여기 어디지? 봄아? 에? 헤헤. 왜 여기 아무도 없지? 봄아, 엄마가 어디있지? 엄마가 여기 있잖아. 어? 응. 응. 뭐야? 엄마가 저기 있네? 어, 차가워. 응. 응? 봄이 빼고 노니까 좋아요? 엄마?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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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 아빠랑 놀자, 저기 가서. 우리도 물놀이 하러 갈까? 봄이 물놀이 좋아하는데? 귀염둥이 봄이 변신!
봄이 왔어요. 응, 기분 좋아요.
발 움직인다. 아기악어의 신나는 하루. 누구야 이게? 너 누구야? 어이쿠, 어이쿠, 우와, 어이쿠. 엘이디라서. 어, 맛있게 먹고 잘 자.
다 잘라?
응. 잘 잤어, 봄아? 봄아, 이거 무슨 느낌이지? 아픈 것 같기도 하고 안 아픈 것 같기도 하고. 입에 넣지 마세요. 먹지 마. 왕범다리 잡으러 가자. 왕범다리 어디 갔어? 아, 여기 있네. 응?